어, 도이치모터스는 윤석열이 대통령 되기 전에 저지른 범죄고, 그리고 이제 디올백 같은 경우는 뭐 대통령이 아니고 배우자가 저지른 범죄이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 있지만은 이 지금 이 공천의 뒷거래, 대통령실이 이 공천에 그 개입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은 윤석열이 대통령 재임 중에 저지른 범죄이기 때문에 이건 뭐 이건 탄핵이에요.
네. 네.
탄핵 사유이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이 됐든 저는 뭐 조국 혁신당이 됐든 이건 무조건 어, 어, 이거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네.
예, 조국 혁신당이 이제 민주당의 이제 쇄빙선이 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어, 그 이 정치 검찰에 이제 맞서 싸우겠다.
음.
그리고 윤석열을 조기 어, 종식시키겠다. 이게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예, 저희가 지금 현재 윤석열을 그 바로 탄핵시킬 수 있는 지금 따끈따끈한 이, 이, 이 녹취 파일을 이 공개하고 있는데도, 내용을 공개하고 있는데도 어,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여기서 다시 또 계속 말로만 우리 윤석열 정권 조기 퇴진을 얘기한다면은 예, 저 유권자들이 결국은 예, 실망할 수밖에 또 없어요.
진정성이 없죠. 네.
또 다시 진정성이 없어요.
진정성이 없.
그 윤석열 정권 조기 퇴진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소나무당은
자,
아, 하죠. 예. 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자동 영입은 우리.
자동개입.
소나무당은 이미, 이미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죠.
소나무당으로.
소나무당의 인재 영입.
여러분들이 도대체 아, 저 사람들 뭐 그렇게 탄핵감이라고 얘기를 하나. 자, 하나씩 들어보시죠.
음. 음.
이관섭이라고 아까 사진 보셨죠?
음. 네.
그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이 박근혜 최측근 유영하 변호사에게 대구 서구 갑으로 출마할 것을 제안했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유영하가 지역구 한 개하고 비례 한 개 해서 원 플러스 원이라는 용어를 써서 공천을 요구합니다.
음. 네.
공천 약속을 먼저 지켜야지 박근혜가 선거 지원을 나설 것이다라는 말을 합니다.
음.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저 카메라 찍지 마시고, 아, 찍- 아, 찍지 마세요.
예. 아니, 어제.
찍지, 찍지 마세요.
예.
찍지 마시고.
어, 답변을 좀 주시죠. 왜 대구까지 내려오게 하셨어요?
아이, 그, 아, 미안합니다.
예?
아니, 근데 너무 그 황당한 얘기니까.
황당한 얘기예요?
어, 전혀 사실 그, 저, 저도 기자님한테 저는 일단 저 찍지 말라 그랬어요.
아니, 그, 이제 제보를 받은 내용이고, 저희가 그 뭐 굉장히 뭐 신빙성이 있는 제보기 때문에 제가 여쭙는 건데,
예, 예, 예. 음, 음, 음. 아, 한, 그 질문은 뭐예요? 제가 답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이관섭 그 실장님한테 그 어쨌든 이 공천 그 과정에서 전화 전화를 좀 하신 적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걸 한 거 없어. 아니에요.
예?
그건 전혀 아니고. 어, 예, 그거는 아니.
아니, 전화를 해서 이관섭 실장님이 어, 처음에는 이제 서구를 서구를 권유를 했었는데,
예. 음. 음, 그런 사람 전, 전혀, 전혀, never, never.
근데 서구 아니고 지역구 하나 하고 그다음에 비례대표 하나, 예?
Absolute never. 음. 그거 아니에요. 전혀 아니고.
전혀 아닙니다.
예, 뭐, 달성은 이제 추경호 선배가 있으니까 대통령하고 윤 대통령 싸움이 될 수도 있다.
음,
그건 제가 고민을 했어요. 사실은 제가 고민을 해서 이관섭 씨는 저한테 그렇게 얘기할 그런 친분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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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중남구는 윤석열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 간에 싸움이 날 수가 있다는 얘기.
싸움이 날 수 있다.
그게 결국은 어, 대통령실 차원에서 공천 개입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걸 저는 사실상 간접적으로 인정을 해버린 거예요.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거는 사실상 대통령실이 조정을 했다라고 하는, 개입을 했다, 공천에.
조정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네.
음.
서구를 뭐 이관섭 실장 저한테 제의했거나 뭐 이런 건 네버예요. Absolute never예요. 음. 저는 그런 사실도 없고 이 실장이 저한테 그런 걸 얘기할 그런 그게 안 됩니다.
음. 음.
전적으로 달서갑을 정한 건 제가 정했어요. 병은 조원진 선배가 계시니까 어쨌든 지금 그리고 이제 어른 이제 윤재옥 의원이 계시는데 저하고는 근데 갑은 사실 홍석준 의원 저하고 뭐 개인적인 친분도 없고 사실 잘 몰랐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래서 제가 혼자 생각을 했던 거고 그래서 내가 정한 거지 딴 건 없어요.
음.
뭐 원 플러스 원이라니 그걸 누구한테 얘기를 하겠어요? 어느, 어느 사람한테?
음.
한번 그 사람한테 물어보라 그랬어요.
경선을 할 생각이 없었다는 거죠.
아, 병이 조원진이고.
예, 그냥 깔끔하게 누구 하나 날릴 수 있는 거고, 그 사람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일 홍석준 의원이 만만해 보였던 거죠.
그렇죠.
날리기에는 제일 만만해
그게,
또 관계도
보였던.
그게 관계가 없다.
없다 그러니까, 아, 경선할 생각이 아예 없었던 겁니다, 들어올 때부터.
네, 그러네요. 완전히 경선, 처음부터 경선할 생각이 없었던.
예.
네.
네.
근데 그 대통령 실장 사실상 그 이인자죠.
음.
어찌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유영하.
<laughs>
<laughs> 민간인, 민간인.
네.
네.
전직도 없어요, 따지면 아까 국가인권위 차관 거는
어, 그렇지.
음.
저렇게 편하게 지낸다는 것도 이거는 이상한 거죠.
음.
음.
네.
어.
네.
권력차가 비교가 안 되는 건데, 이거는.
그러니까 저 박근혜는 사실상 호가호위하는 뭐 그런 거죠.
음. 네.
전형적으로 보면은.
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편한다는 거는 윤석열과 박근혜를 대리해서 그 둘 간의 거래를 가지고 얘기해서 가능한 거지, 둘이서 친구가 될 수 있는 권한 인력 관계는 아닙니다, 저거는.
음. 음.
음.
에이씨, 문자 그 뭐, 그래, 원 플러스 원 그 뭔지도 모르겠고 없었어요.
표를 달라고 했고. 근데 여기 오기 전에 근데 이제 국힘 관계자분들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이제 유 후보님이 이제 그 얘기 다, 다니면서 내가 단수공천 받을 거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선거운동을 했다고 직접 그 얘기를 들으신 분이 있, 있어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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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게 아니, 아, 그런 게 아니고 이랬죠.
네.
홍 후보님께서 이제 경선이 있다고요. 계속 경선이 있다 하니까 그럼 물어봐요.
네. 음.
경선 있을 거냐고. 그럼 저는 아, 경선 없을 수 있, 있다고.
음.
그 얘기예요.
음.
다 답이 나와버렸네요, 여기서.
음.
어.
음, 경선 없을 수 있다라는 말을 했군요.
그리고 이제 그거는 이 정말 이
했군요. 네.
음.
상층부, 핵심층에서 알 수 있는 얘기 아니겠어요? 이 부분을 경선을 할지 안 할지는 정말 민감한 문제인데 그걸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경선 없을 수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인정을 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정확히 뭐 들은 거죠. 어, 단속자 줄 수 있다는 얘기 듣지 않고는 저거 불가능한 얘기죠.
음.
네.
음.
경선 없을 수 있다. 저 얘기는 한 거죠,
<laughs> 깜짝 놀랐네. 어?
네,
지금.
예, 아니, 다, 다
그러네.
단수공천 될 거라고 얘기를 한 거죠.
실, 실토한 겁니다. 이거
네.
네.
뭐 더 얘기할 게 없는.
우리 유영하 변호사가 굉장히 이제 나름대로는 충분히 해명을 했다.
네.
자신감을 가지신 것 같아요.
검사 출신이죠. <laughs> 하긴 윤석열도 한동훈도 마찬가지긴
네.
네.
한데, 아,
허술하죠.
검사들은 그 의외로 허술한 게요.
어, 어슬해.
허술해요. 자기 문제는 허술해요.
하도 하긴 허술해.
남을, 남을 이 저기 취조, 예, 취조만 해봤지 본인이 신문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예, 밀어붙이다 보니까, 예, 예. 예.
이 짧은 어, 인터뷰에서 그 선거법 위반을 뭐 무수히 하나요?
뭐, 무수, 무수히 걸렸고, 뭐, 자백도 했고요, 제가 볼 때는.
네.
자백도 했고.
네.
나중에라도 그 공천 관련해가지고 이관섭 실장하고 뭔가 어, 얘기를 나눈 사실이 만약에 드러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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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없어요. 있으면. 응. 그럼 갖고 오세요.
에?
갖고 오시라고.
음.
예. 갖고 오시라고요. 어, 갖고 오시면 되잖아요.
예, 유영하 후보에게 이 네, 증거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이 녹취 파일이 뭐냐면 예, 유영하 후보가 그 대통령실에 있는 그 이관섭 실장 등하고 이 공천 뒷거래를 한 정황이 담겨 있는 녹취 파일입니다. 지금 유영하 후보가 지금 빤스런한 상태고 선거 사무실이 빈 사무실이에요. 아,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예, 대통령실 이관섭 비서실장이 유영하 후보하고 그 공천 거래를 했었고, 예, 유영하 후보는 원 플러스 원을 요구했습니다. 대통령실에 지역구 하나, 예, 비례대표 하나. 원 플러스 원이라고 얘기하는 건 제가 지어낸 게 아니고 유영하 후보가 직접 사용한 표현입니다. 지역구 하나 하고 그다음에 비례대표 하나.
음. 전혀 아니고.
그래서 원 플러스 원 정도.
아, 그게 그런 뜻이었구나. 아, 그게 그런 뜻이었구나.
네.
아, 그게 그런 뜻이었구나.
네. 문자를 달라고 했고.
에이씨, 문자 그 뭐, 그래 one plus one 그 뭔지도 모르겠고, one plus one 그 뭔지도 모르겠고, one plus one 그 뭔지도 모르겠고.
원 플러스 원 대통령실에 이 공천을, 공천 뒷거래를 요구했던 그 내용이 바로 제가 들고 있는 이 녹취 파일에 담겨 있습니다. 아, 지금 서울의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에서도 혹시 이 방송을 보고 있을지 모를 텐데요. 이게 사실이 아니면 대통령실에서 성명서를 내든지 저를 고발하시든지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증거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유영하 후보는 일주일 전에 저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녹취 파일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을 전부 다 부인했습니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허위사실을 유포한 겁니다. 공직선거법상 당선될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한 경우는 매우 중대한 범죄입니다. 당연히 당선 무효형에 해당됩니다. 본인, 어, 그리고 이 대통령실, 이 윤석열 정권 전체에 이 어마어마한 이거 핵폭탄이 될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증거를 가지고 왔다고 얘기하는데도 이 증거를 접수하기를 꺼려한다면은 사실상 대통령실과 공천 뒷거래를 한 것을 인정한 겁니다. 증거 앞에 숨는 사람은 범인입니다. 대통령실도 마찬가지예요. 대통령실에 있는 김수경 대변인한테 제가 무려 열 번이 넘게 전화했습니다. 문자도 남겼습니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선거운동 지원을 대가로 유영하가 대통령실에게 지역구 하나, 비례대표 하나, 원 플러스 원 공천을 요구를 했고요. 그 결과로 유영하 후보는 지금 대구 달서갑에 공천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왜요? 지금
아니, 그, 그 증거 가져오라고 얘기했잖아요. 대통령실 공천 개입한 증거 있으면은.
가요.
네, 증거 가져왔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니, 들어보시겠습니까? 예? 아니, 가져, 가져다 달라 그랬잖아요. 이관섭 비서실장, 실장한테. 본인이 스스로 그 세 개 선수 중에 하나 달라고 했고, 원 플러스 원 본인이 하나, 본인이 얘기했어요.
예, 예, 알았습니다.
예?
갈게요.
아니, 증거 가져왔다니까요.
사무실 문을 닫아놨어. 유영하 후보가 자맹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중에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후보가 <laughs> 선거 사무실은 이렇게 굳게 닫아 걸고 저를 얼굴을 보자마자 황급히 도망을 갔는데, 저희는 꼭 찾아서 유영하 의원에게 저희가 가져온 유에스비에 담아온 그 증거를, 소중한 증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